이 미주 땅은 전통적으로 이곳에서 대학 시절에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서 선교사로 그렇게 보내던 나라입니다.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지금 현재 침체되어져 있고, 미국 땅에 더 이상 소망이 없다는 것들을 너무도 이렇게 발견하면서 마음이 아픕니다. 그러나 이 대학생들 안에 다시 부흥이 일어날 때 이 선교 운동이 다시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. 그래서 대학가마다 선교단체들이 살아날 수 있게 해주시고, 대학가마다 다시 기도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, 대학가마다 말씀을 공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정말 기도를 심는 그런 운동이, 그리고 대학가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선교단체들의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구체적으로 흘러갈 뿐만 아니라 복음 앞에 헌신된 사람들이 세워져서 열방과 족속을 꿈꾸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선교 자원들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땅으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